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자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자.
한 번 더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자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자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전능자십니다. 하나님이시니까요. 근데 하나님도 절차와 법도를 무시지, 무시하지 않고 여러분의 인격, 여러분의 의지를 초월하지 않습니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차와 하나님의 법도는 의인만 구원받는다. 의인만 구원받는다. 나 의인만 구원할 거야. 그러면 의인이 없는데 하나도 세상에 없는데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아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믿고 의지하는 예수의 의가 심, 자기 심령 속에 있는 자를, 다른 말로는 믿음이 자기 영혼의 생명이 된 자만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말씀을 보내셨어요. 로고스인 그 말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보내십니다. 그 이유는 인류를 구원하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하나님의 일방적인 열심입니다. 우린 죽었기 때문에 죽은 영혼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죽은 영혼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하나님의 일방적인 열심을 우리에게 보이셔서 로고스인 그 말씀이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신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살찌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지금 사람들은요, 하라는 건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건 하고 가라는 곳은 안 가고 가지 말라는 건 갑니다. 이것이 천국의 지옥입니다. 천국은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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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안 가려고 그러고, 지옥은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그래도 그거 가고, 믿고 의지하라고, 예수 믿고 의지하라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거듭나라고, 예수 믿는 그 길로 가라고 밀어줘도 싫어요. 난 세상이 좋아요. 어둠이 좋아요. 죄악이 좋아요. 저주가 좋아요. 심판이 좋아요. 현, 지금 당장 현실의 짜릿함, 그것이 좋아요 라고 하며 그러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 중에 하나, 여러분과 나를 불러 택하신 것, 성경을 있게 말하면 내가 너희를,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불러서 택했다라고요. 그 이유는 가지 말아야 할 길로 가는 사람들을 천국길로 인도해 주는 그런 사명으로 우리들에게 보내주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나타나심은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려고 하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들에게, 신적 권능, 신적 이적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합니다. 여기 성경을 폐하지 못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 신이라. 내가 하나님이라 그런 소리가 아니라요. 신적 권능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 이 땅에 오셔서 주신 것이 신적 권능입니다. 신적 능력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요. 예수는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라고 말씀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그 능력이 있기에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들에게 함께 하시고 천국길을 열어놓으시고 그가 첫 열매로 그 첫 열매가 되셔서 그 길로 들어가서 입성하시고 우리들에게 그 길을 열어놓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들어오라고 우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 이름, 예수 이름, 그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 예수 이름만이 죄 용서의 이름, 예수 이름만이 거듭나게 하는 이름, 예수 이름만이 죄에서 어떤 죄라도 해결할 수 있는 이름, 예수 이름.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하겠다고 약속한 적이 없어요. 지금 전 세계는 미쳐버렸어요. 지금 미쳐버렸어요. 영적으로 완전 미쳐버렸어요. 근데요, 지금 희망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유럽이 지금 교회가 천오백 년씩 된, 천 년씩 된 교회가 뭘로 바뀌었어요? 술집으로 바뀌었고, 모슬렘으로 바, 모수지로 바뀌었고, 디스코텍으로 바뀌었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결혼 웨딩홀로 바뀌었고, 멋있잖아요. 웨딩홀은 멋있거든. 바뀌었어요. 근데요, 바닥을 쳤어요. 완전 바닥. 아니, 지하실처럼 떨어진 것처럼 보여요. 근데 다시 유럽에서 기독교회가 살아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복음이 안 들어갔어요. 제가 구십 년 선교사로 나갈 적에 이스라엘에 예수 믿는 사람이 천여 명 요 정도. 그뿐이 안 됐어요. 지금은 십만 명이 넘습니다.
지금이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그런 하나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천하 인간에게요 다른 이름 준 적이 없어요. 예수 이름 외에는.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길만 다를 뿐이야. 종교통합에 나오는 거예요. 종교통합. 종교통합이 나옴으로 인해서 불교도 올라가는 길만 다를 뿐이고, 몰몬도 저기 캐톨릭도 저기 저 힌두의 어떤 종교도 모슬렘도 다 길만 다를 뿐이지 올라가는 길은 또 그 꼭대기는 똑같아 라고 하는 것이 종교다원주의예요. 거기도 구원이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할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참영의 형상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 품속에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영의 참형상이 예수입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독생하신 하나님의 참 형상을 입고 오셔서 우리들에게 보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시니라. 여기 하나님의 열심이 들어있는, 하나님의 열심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 들어있는 예수는 하늘의 참 형상입니다. 이걸 요즘에 부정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이라. 근데 예수는 하늘의 참 형상인데도 믿지 않아요. 왜 여기 있어요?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않게. 여러분 혹시 화산이 빵 터지잖아요? 그러면 태양이요. 태양은 떠 있어요. 근데 화산재 때문에 빛이 안 들어와요. 그럼 여기 식물 다 얼어 죽는 겁니다. 몇백 년마다 한 번씩 그, 그 무슨 주기로 백두산이 터졌답니다. 이제 백두산이 터질 시기가 이십오 년 그경에 백두산이 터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통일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얘기합니다. 백두산이 터지는 날 태양은 떠 있지만 재가 햇빛을 가림으로 인해서 그 빛이 안 들어오는 것처럼 세상 영들이, 마귀가, 미혹의 영들이, 이런 저주받은 귀신의 영들이, 세상 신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혼미케 합니다. 세상 사람은 말할 것도 없죠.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심령의 문에 큰 문을 닫아둔 것 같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 이 문이 없어. 그러니까 귀신들이 제멋대로 들락날락거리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는 하나님의 영생의 참형상입니다. 우리들에게 주시는 영생의 참형상은 예수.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본체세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세 번째로는 예수는 전능자의 참 형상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시느니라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하셔서 본체의 형상이라고 말씀하셔서 예수는 전능자의 형상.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는 전능자의 형상이다.
전능자의 형상이시다.
전능자의 참 형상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예수는 조물주의, 조물주의 참 형상입니다. 골로새 일 장 십오 절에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라. 그 예수는 조물주의 참형상. 여러분과 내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가 어떤 분이냐면 하늘의 참형상이에요. 한번 따라하면 예수는 하늘의 참형상이요, 하나님의 영상의 참형상이요,
예수는 하늘의 참 형상, 하나님의 영생의 참 형상이요,
전능자의 참형상이요,
전능자의 참 형상이요,
조물주의 참형상이다.
조물주의 참 형상이요.
여러분과 내가 믿는 예수는 조물주의 형상, 전능자의 형상, 영생의 형상, 하늘의 형상입니다. 이 정도 돼야 우리의 믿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은요, 하나님을 믿고 의심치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하나님지도 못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믿지 않고 의심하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니까요. 하나님도 어쩔 수 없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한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랬어요.
믿어지지 않아. 자꾸 의심이 돼. 예수의 말씀이, 예수의 진리가, 예수의 나를 위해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예수의 생명, 예수의 구원이 믿고 의지되고 더욱더 더욱더 그 앞으로 달려가야 되는데 그것이 안 믿어져. 자꾸 의심이 생겨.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거라고 그랬어요. 예수를 믿고 의지하지 않는 것이요, 불신앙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건너, 예수님은 건너가자, 건너가자 말합니다. 풍랑이 일어납니다. 예수는 그물에서 주무십니다. 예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건너가자 그러면 하여간 물속으로든 어떻게든 거기까지 데려다 주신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풍랑과 바람과 물결을 보며 두려워서 예수를 깨웁니다. 예수는 사 장 삼십 절에 말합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첫 번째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믿음이 없는 것과 무서워한다는 것은 동일시 여기 본문에서는 취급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예수를 주무시게 하는 것은요, 무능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에 보면요, 육 절에서 팔 절 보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 종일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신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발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 네 곡식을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너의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으로 마시지 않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으로 쉬지 않게 기도하리라.
쉬지 않게
기도만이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치 않으면 하나님이 쉬고 계세요. 주무시는 거예요. 주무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으로 일하지 않으면 우리는 안 됩니다. 예수는 말합니다. 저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다른 말로는 성령으로 너희가 일하시게 해라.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수로 주무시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를 주무시지 않게 하는 방법은 축복받는 길이거든요. 사랑받는 길이거든요. 기쁨의 일을 하는 거거든요. 이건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기도치 않으면요, 하나님 주무시게 하는 겁니다.
예수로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항상 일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가 끝없이 일하고, 예수가 끝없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우리는 예수만 믿고 의지하는 우리 영혼의 구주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일하려고 오셨습니다. 가장 미련한 자는요, 육체로 태어나서 죄 용서받지도 못하고 구원도 받지도 못하고 다른 말로는 은혜도 못 받은 자입니다. 육체로 태어났는데도 예수의 은혜를 못 받고 예수의 구원을 못 받고 예수의 사랑을 못 받고 예수의 은혜를 못 받은 자가 가장 미련하고 가장 어리석은 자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내어주시고 살찌고 피 흘리셔서 내 지정이 진선미 모든 것들을 구원하시는 구세주이신데도 말입니다. 주 예수께서 자기 심령에, 여러분과 내 심령에 예수를 모셨다 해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예수가 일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환난과 재앙이 끊어지지, 끊어지지 않습니다. 한번 더 따라하십니다. 예수가 일하게 하리라.
예수가 일하게 하리라.
예수를 믿는다 해도 예수를 자기 심령에 모셨다 할지라도 예수를 꼬다른 보리자처럼 취급해버리면 그 사람 환난과 재앙이 끝나지 않습니다. 포도주가 모자릅니다. 예수는 말합니다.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말로는 난 이 집의 손님이에요. 주인 아니에요. 이 소리거든요. 주인이 비로소 되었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를 내 심령에 주인으로 인정하리라.
주인으로 인정하리라.
그래야 됩니다. 그, 그가 일하십니다. 명령하시는 거예요. 명령하시는 거예요. 손님이 일하면요, 손님이 설거지라도 하려면 주인은 당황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예를 들면 돈을 재어놓고 수술을 하면 살 수 있는 것을 돈이 아깝다 해서 수술하지 않는 것과 동일한 겁니다. 그 사람은 어려움, 어려움 당하다 죽어야죠. 고통당하다 죽어야죠. 마치 예수가 일하지 않으면 여러분 환난과 재앙은 끊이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는데도, 죄송합니다. 교회 다니는데도 환난과 재앙이 끊어지지 않아? 지금 예수가 그 사람에게서 일하고 있지 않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수가 만약에 여러분 심령에서 주무시고 계신다면 절망일 것입니다.
절망일까요? 한 번 더 또 알았습니다. 예수를 깨우리라.
예수를 깨우리라.
여러분 심령에서 깨우세요. 여러분 심령에서 깨우세요. 여러분 우리 심령에서 주무시는 예수를 깨워서 내 가정, 내 사업, 내 삶, 내 미래 그분이 일하시죠. 이 땅에서도 예수는 가난하고 매맞고 십자가 져서 죽고 부활까지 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인간이 인두껍을 쓰고 양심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이런, 이런 고음투이 같은 인간이에요. 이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 울려의 말없는 탄식으로 대언자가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하면서 우리를 대언하시는 분이 계시고 쉽게 말하면 우리를 위해 일하는 분이 계시는데 주무시는 예수를 깨워서, 한 번 더 따랐습니다. 주무시는 예수를 깨워서
주무시는 예수를 깨워 예수가 내 사업에, 예수가 내 삶에, 예수가 내 가정에 일하게 하자.
예수가 내 사업에, 예수가 내 삶에, 예수가 내 가정에 일하게 하자. 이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고백입니다. 주님은 늘 귀를 열어두고 계세요. 말없는 여러분의 탄식과 아픔의 기도를 늘 듣고 계신다는 그걸 듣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간구를 듣기를 원하세요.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삶에 두려워해야 할 이유가 뭐예요? 아니, 예수가 내 구주라며. 예수가 내 하나님이라며. 예수가 내 주라며. 천하 만물을 창조한 조물주가 내 구세주요, 내 하나님이요, 내 주인데 뭘 두려워해? 혹시 기도치 않은 건 아닌가요? 혹시 내가 게을러서 다른 데 눈, 눈 팔아가지고 그런 건 아닌가요? 혹시 내가 내 욕심 때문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계의 자랑 때문 아닌가요? 빨리 돌아오세요. 한번 따라옵시다. 말씀으로 돌아오리라.
말씀으로 진리로
진리로 돌아오리라. 예수 공로 안에 거하리라.
예수 공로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돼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경 요한복음에 끝없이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러면 받을 거야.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너의 기쁨이 충만할 거야. 라고 끝없이 얘기하셔요. 환난이 있을 수 있어요. 왜 없겠어요, 여러분들? 병이 왜 없겠냐고요. 육십 넘으니까요, 찾아오더라고요, 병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어, 멀쩡한 이빨도 쑥 빠지기도 하고요. 어쩔 수 없다니까요. 환난이나 병이나 광풍 같은 시험이 내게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내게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
내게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
내겐 예수 구원이 있고요. 예수 생명이 있고요. 예수 진리가 있고요. 예수 공로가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의거든. 그것이 있기에 능히 이길 수 있어요. 어떤 시험? 환난? 왜 없겠어요? 이 목사라고 없을 것 같으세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한 번 더 따라하시면 내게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
내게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
예. 예수 구원 있고 예수, 예수 생명 있고 예수 진리가 있고 예수 공로가 있기에 능히 하나님 백 믿고 맞짱 뜨는 거요, 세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야 할 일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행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세상과 맞짱을 뜨리라.
예수 이름으로 세상과 맞짱 뜨리라.
한번 더 맞짱 뜨세요. 왜냐면 여러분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의가 있잖아. 예수 구원 있고, 예수 생명 있고, 예수 진리 있고, 예수 공로 있잖아. 맞짱 떠. 안 된다 못한다 하지 말고 내게는 하나님의 의, 예수의 의가 있기에 환난이나 병이나 광복 같은 시험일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의 때문에, 예수 생명 때문에, 예수 구원 때문에, 예수 진리 때문에, 예수 공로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넉넉히 이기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예수 진리, 예수 공로 있으니 환난과 세상을 향하여 내가 직접 맞닥뜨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들고, 하나님의 백을 들고, 하나님의 그 공로를 믿고 세상과 맞닥뜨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힘 주시고 믿음 주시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능력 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내 말에 거해 주세요. 내 눈빛에 거해 주세요. 내 손길에 거해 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